호그와트 마법학교에서는 학기 초 신입생 머리 위에 씌워주는 마법 모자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자를 통해 학생들은 학창시절을 보낼 친구를 만나며 함께 생활하게 되죠. 예전부터 봤기에 익숙해서 또 그것이 당연해서 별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모자를 쓰는 마법사들, 또 그걸 바라보는 우리 머글들. 여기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호그와트는 약 천년 전 네 명의 마법사가 뜻을 모아 설립한 영국의 마법학교입니다. 어린 학생들이 올바른 마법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환경을 제공하며 해리포터 시리즈의 주 무대가 되는 곳이죠. 그러나 네 명의 설립자들은 서로 다른 교육 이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각자 추구하는 가치관이 달랐기에 부딪히는 부분이 많았고 결국 이들은 선호하는 학생들을 선별하면서 갈등을 어느 정도 봉합하는 듯 했으나 죽은 뒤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물음을 하게 됩니다. 이에 그리핀도르의 모자에 상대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레질리먼시를 포함 여러 마법을 부여하니 이것이 바로 매년 신입생들의 기숙사를 분류해주는 마법의 모자입니다. 호명된 학생이 자리에 앉아 모자를 쓰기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기숙사가 정해지죠. 모자는 학생의 성격과 성향에 따라 가장 부합하는 기숙사를 찾아주는데 웬만하면 바로바로 결정되지만 오 분 이상 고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십 년에 한 번꼴로 일어나는 이 현상을 hat story라고 부르며 여러 재능 혹은 아무것도 없는 가능성 때문에 일어납니다. 우수한 실력 때문에 레번클로와 그리핀도르 사이에 놓였던 맥고나걸 교수와 어디로 넣어야 할지 고민했던 네빌 롱바텀을 예로 들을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보다 보면 이상한 점이 하나 생깁니다. 그리핀도르라고 해서 전부 용감하거나 슬리데린이라고 해서 전부 비열하거나 야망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없기 때문이죠. 모든 사람이 저마다 다를 수밖에 없듯 모자의 사분법은 당연히 완벽할 수 없습니다. 해리포터가 신입생이던 때로 돌아가 보면 모자는 그를 슬리데린의 성향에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Uh, you could be great, you know. It's all here in your head. And Slytherin will help you on the way to greatness. There's no doubt about that.
학교의 규칙을 종종 어기며 버라이어티한 학창시절을 보냈던 것을 떠올려보면 어느 정도 납득이 되기도 하는데 비록 타의에 의한 힘이었지만 파셀마우스로서 뱀과 대화를 할 수 있었으니 모자가 해리를 슬리데린에 넣으려고 했던 것은 당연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해리는 슬리데린에 들어가길 거부했죠.
Not Slytherin. Not Slytherin.
슬리데린에 대한 안 좋은 말을 들었던 것도 한몫을 했지만 결정적으로 슬리데린 출신의 볼드모트 때문에 해리는 더더욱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자는 잠시 뒤 이렇게 외칩니다.
Gryffindor!
즉 이 장면은 모자가 판단해 기숙사를 골라주지만 결정권은 온전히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가능성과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한들 그것을 풀어가는 것은 나의 선택에 달려있다.
선택은 삶을 살아가는 최선의 방법을 고르는 것입니다. 누구나 선택을 해야 하고 누구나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며 누구나 그 선택에 후회를 가지곤 합니다. 비록 선택을 통해 잃게 되는 가능성과 잠재력은 무수한 방향 중 하나일 뿐 기숙사를 들어가는 것이 끝이 아니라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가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을 말해주죠. 만약 여러분에게 이 모자를 쓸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떤 기숙사를 배정받고 싶으십니까? 모든 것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수생 헤르미온느가 레번클로가 아닌 그리핀도르에 온 것처럼, 소심하고 겁 많은 네빌이 그리핀도르의 용기를 보여준 것처럼, 덤블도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학생의 운명을 결정짓는 마법의 모자도 이렇게 노래하죠. 부디 여러분이 내린 선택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길 바라며 해리가 아들에게 해주는 대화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f it really means that much to you, you can choose Gryffindor. The Sorting Hat takes your choice into account.
Really?
Really.